할렐루야. 시월 이십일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다니엘 기도회 십오 일차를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다니엘 기도회를 위해서 기도의 힘을 모아주시고 또 여러분도 얼마 남지 않은 다니엘 기도회를 기도로 더 잘 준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하박국 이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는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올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그 무리가 다 속담으로 그를 평론하며 조롱하는 시로 그를 풍자하지 않겠느냐. 곧 이르기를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볼모 잡은 것으로 무겁게 짐진 자여 너를 억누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힐 자들이 깨어나지 않겠느냐. 네가 그들에게 노략을 당하지 않겠느냐. 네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으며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니라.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 깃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가 많은 민족을 멸한 것이 네 집에 욕을 부르며 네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아멘. 기다리면 보게 된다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증거합니다. 여러분, 극장에서 영화 보신 적 있으시죠? 요즘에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극장을 찾는 일들이 별로 많이 없지만 코로나 이전 상황만 해도 참 많은 분들이 극장을 찾아서 영화를 관람하곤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극장을 가게 되면 티켓을 발권하고 그리고 정해진 자리에 앉게 되죠. 그러면 대형 스크린을 통해서 어떤 화면이 나오게 됩니까? 먼저 여러 광고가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광고가 나온다는 이유로 상영관에서 그냥 나가버리게 된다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 영화는 볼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영화를 보기 위해서는 잠시 잠깐이지만 이 기다림의 시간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기다려야만 내가 원하는 영화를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하박국의 두 번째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제 살펴본 것처럼 하박국 선지자는 두 번째 하나님의, 하나님께 질문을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 질문의 주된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왜 굳이 악한 바벨론 민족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심판하시느냐라는 것이 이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두 번째 올려드렸던 질문의 내용입니다. 하박국의 이 질문 속에는 그의 마음이 어떠했는지를 잘 볼 수 있는데요. 하박국의 지금 마음은 왜 하나님께서 직접 택한 선민 이스라엘을 악한 바벨론을 통해서 굳이 그렇게 심판하셔야 되느냐라고 하는 참 이해가 되지 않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며 그렇게 질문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박국의 이 두 번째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어땠을까요? 오늘 본문 삼 절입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대답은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대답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대답과 일맥상통하고 있는 그런 대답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 일맥상통하고 있는 대답이란 무엇입니까? 바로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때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바벨론의 패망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박국은 유다를 심판하는 도구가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 사실이 이해가 되지 않아서 하나님께 질문했지만 하나님은 그 바벨론마저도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결국 멸망시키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 절 계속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네가 많은 민족을 멸한 것이 네 집에 욕을 부르며 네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자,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죠? 이것은 앞으로 있게 될 바벨론의 운명을 보여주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바벨론은 앗수르를 무너뜨리고 세계 최강대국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바벨론은 다른 이방 나라들까지 모두 무너뜨릴 만큼 그 힘이 막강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 남유다까지도 멸망시킨 나라가 바벨론이었습니다. 이처럼 바벨론은 최강대국이었습니다. 그러나 최강대국이라 할지라도 그들의 마지막은 결국 멸망될 것이다 라고 바벨론의 운명을 이렇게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대답에서 저희들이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부분은 바로 기다리라 라고 하시는 그 부분입니다. 분명 바벨론은 멸망할 것이지만 지금 당장에는 멸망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기다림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기다린다는 것이 결코 쉬운 것은 아니죠. 기다린다는 것은 엄청난 인내와 오래 참음을 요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다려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종말이 속히 이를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벨론의 종말이 이를 것이고 반드시 응할 것이기 때문에 기다려야 했던 것입니다. 기다리면 바벨론의 멸망을 보게 되는 것이죠. 기다리게 되면 하나님의 일하시는 역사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기다리면 내 삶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멸망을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멸망받을 인생이 아니라 살 수 있는 인생을 제시해 주고 계십니다. 멸망받으며 그렇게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살 수 있는 인생의 길을 제시해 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사 절 보시기 바랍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바벨론은 교만과 정직하지 못한 모습으로, 죄악의 모습으로 결국 멸망될 것이지만 의인은 어떻게 된다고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멸망의 인생이 아니라 살 수 있는 생명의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의 제목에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적용해 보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기다림의 시간을 믿음으로 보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기 위해서는 기다려야 되는데 그 기다림의 시간을 아무 생각 없이 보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그 시간을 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보낸다는 것은, 믿음으로 그 기다림의 시간을 보낸다는 것은 결국 행하시고 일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악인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실 것을 우리가 신뢰하는 것입니다. 기다림 끝에 보게 될 악인들의 멸망, 기다림 끝에 보게 될 의인들의 영광을 꿈꾸면서 오늘도 소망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으로 기다림의 시간을 보내는 구체적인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가 보기 원하신다면, 정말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현장을 보기 원하신다면 기다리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 응답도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공급받기 위해서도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처럼 저희들은 각자의 삶 속에서 기다려야 할 부분들이 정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시편 삼십칠 편 칠 절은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아멘. 그렇습니다. 기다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악인들의 형통을 보면서 불평할 것이 아니라 그 악인들이 멸망하게 될 것을 믿음으로 기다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하늘로 승천하실 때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줄 테니 제자들에게 어떻게 하라고요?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다림의 시간은 저희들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필요한 시간이고 너무나도 중요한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다림의 시간은 절대 사람에게 속한 시간이 아닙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기다림의 시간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다림을 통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기다리지 못해서 섣불리 행동하거나 기다리지 못해서 하나님보다 앞서 행하는 그런 실수를 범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저희들은 다니엘 기도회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다림의 시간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습니까? 기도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보내고 있는 이 기다림의 시간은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기다림 끝에 다니엘 기도회 가운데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은 십오 일차 다니엘 기도회를 위해 기도하는 날인데요. 하루하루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기다림에 지치는 것이 아니라 이 기다림의 시간이 더욱더 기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다렸을 때 보게 될 그 날들, 기다렸을 때 경험하게 될 그 은혜를 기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송탄 오륜의 모든 가족들의 그 기다림이라고 하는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다림 끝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영광을 경험하시는 우리 송탄 오륜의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공동기도문을 가지고 기도할 텐데요. 십오 일차 대학 청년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인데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면서 계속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기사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새바람이 불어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이 땅을 덮어주셔서 우상 숭배의 죄악들이 끊어지게 하시고 교만과 자살과 음란과 분열의 영이 묶임을 받고 떠나가게 하소서. 창조의 질서를 부정하는 비성경적 법률이 제정되지 않게 하시고 복음으로 남북한의 평화적인 통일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다음 대통령 선거가 공정하게 치러지게 하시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대통령으로 선출되게 하소서. 하루속히 코로나십구가 종식되어 일상의 삶과 현장 예배가 회복될 수 있게 하소서. 다니엘 기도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열방과 함께하는 이천이십일 다니엘 기도회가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는 기도회가 되게 하시고 이를 통하여 온 민족과 열방의 기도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시며 회복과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다니엘 기도에 동참하는 모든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의 치유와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여 하나님을 자랑하는 간증의 주인공이 되게 하소서. 세우신 강사들과 찬양팀에게 성령의 능력을 덧입혀 주시고 예배하는 각 처소마다 현장감 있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모든 성도들의 말씀과 찬양을 통해 진정한 예배자로 거듭나게 하시고 비대면 시대의 온라인 예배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는 다니엘 기도회가 되게 하소서. 대학 청년 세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땅의 청년들이 세상의 가치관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다니엘처럼 뜻을 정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건강한 비전을 품고 살아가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군사로 부름받은 청년들이 포기와 절망의 영에 지배받지 않게 하시고 십자가의 능력과 능-, 성령의 도우심으로 승리를 선포하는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하소서. 성적 타락 및 각종 중독으로부터 청년들을 보호하시고 거룩하고 순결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그들의 삶을 통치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 오늘 들었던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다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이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또 한번 경험할 수 있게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다림의 시간을 겪지 아니하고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없습니다. 기다림 끝에 은혜가 임하는 것이고, 기다림 끝에 응답이 임하는 것이고, 기다림 끝에 하나님의 역사를 두 눈으로 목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 다니엘 기도회도 믿음으로 잘 기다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특별히 다니엘 기도회 십오 일차 모든 일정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물 흘러가듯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순서를 맡은 자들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보이지 않는 모든 곳에서 수고하는 이들에게 능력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며, 그리고 십오 일차 다니엘 기도회도 우리 모두가 사모하는 마음으로 각자 자리에서 잘 참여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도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주의 말씀을 통해서 기다려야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고 기다려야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기다림의 시간을 겪지 않고서 우리가 무언가 기다, 무언가를 우리가 얻는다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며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더 놀라운 역사들을 보기를 소망합니다. 이 기다림의 시간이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인내하기 어려운 시간이지만 기다림 끝에 응답이 나타나며, 기다림 끝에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며, 기다림 끝에 하나님의 손길에 일하심이 나타난다는 것을 우리가 믿사오니 남아있는 다니엘 기도회에 정말 우리가 잘 기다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이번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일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두 눈으로 직접 보고 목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오 일차 다니엘 기도의 모든 일정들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하나님이 영광 받아주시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이렇게 우리가 기도로 준비하오니 십오 일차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수많은 이들이 큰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정말 경험할 수 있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순서를 맡은 자들 아버지 하나님 특별한 은혜 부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는 모든 일꾼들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오 일차 다니엘 기도회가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광 받아주시는 가장 아름다운 기도회의 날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